동양일보TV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일 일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서해상에서 확인한 북한 군사정찰위성 발사체 잔해에 대해 로켓의 이 단 부분으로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삼 단체와 위성탑재체 부분은 지속해서 추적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 장관은 해당 발사체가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기술적으로 동일한 것이냐는 국민의힘 이채익 더불어민주당 기동민 의원의 질문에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위성체를 발사하는 발사체나 미사일 탄두를 발사하는 미사일이나 똑같은 원리라며 기본적으로 발사체 자체는 동일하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서해상에 낙하한 발사체 잔해를 인양하는 중이라면서 예상했던 것보다 무거워 다른 장비를 투입하고 있고 시간이 좀 더 소요될 것이라며 내일까지는 가야 하지 않을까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장관은 발사체 추락 원인에 대해서는 추가 분석이 필요하다며 일 단이 연소하며 비행하는 궤적을 보면 정상적인 모습이지만 이 단부터 정상적으로 비행을 못했다면 가장 가능성이 큰 것이 이 단 엔진이 정상적으로 점화를 못했다고 추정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별법에 따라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전세사기 피해자를 결정하는 전세사기 피해지원위원회가 어제 출범했습니다. 이날부터 전세사기 피해 지원을 위한 특별법이 시행된 데 따른 것인데요. 특별법 지원이 필요한 임차인은 거주지 관할시 도의 전세사기 피해자 결정 신청을 해야 합니다. 각 시도는 삼십 일 내로 조사를 마치고 결과를 국토부로 넘기게 되는데요. 국토부는 조사 결과를 종합해 위원회에 안건을 상정하고 위원회는 안건 상정 후 삼십 일 이내에 피해 인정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부득이한 경우 의결을 십오 일 이내에서 한 차례 연장할 수 있어 피해자 인정에는 최대 칠십오 일이 소요되는데요. 피해자로 인정받지 못했다면 결정문을 송달받은 날부터 삼십 일 내 국토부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절차를 거쳐 피해자로 인정받았다면 법원서 우선매수권, 엘에이치서 매입임대, 주택도시보증공사서 경공매 대행 지원 등 관계기관에 직접 지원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위원회는 칠월 둘째 주 이 차 위원회를 열어 전세사기 피해자 인정 안건을 심의 의결할 계획입니다. 글로벌 제약 바이오 기업과 연구소, 대학이 힘을 합쳐 세계 바이오 분야 선도를 목표로 하는 바이오 클러스터가 우리나라에도 생기게 될 전망입니다. 보스턴 클러스터는 글로벌 제약, 바이오 기업과 연구소, 매사추세츠 공대와 하버드대 등 주요 대학과 벤처기업 등이 집중돼 시너지를 내며 미국 바이오 산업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국은희를 위해 국내 우수 연구기관과 엠아이티, 하버드대 등 보스턴의 선도 연구기관과 공동연구 프로젝트를 통해 디지털 바이오 혁신기술을 개발하고 핵심 인력을 양성하는 보스턴 코리아 프로젝트를 추진하게 되는데요. 보스턴 바이오 클러스터의 시스템과 자본에 한국 홍릉 바이오 클러스터의 기술을 결합해 전주기 기술사업화 모델을 구축하는 방안, 하버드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의 시스템과 한국과학기술원의 인재를 결합해 한국형 융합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방안, 엠아이티의 기술과 서울대병원 데이터를 결합해 데이터 기반 융합 연구를 하는 방안 등이 이 프로젝트의 추진 과제로 예시됐습니다. 이종호 과기정통부 장관은 디지털 바이오로의 대전환은 우리나라가 바이오 선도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며 특히 미국과 같은 바이오 최선진국과의 협력을 통해 혁신적인 성공 모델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이 교체 출전해 십삼 분여 만에 해트트릭을 달성했던 경기를 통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게임 체인저 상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올해의 게임 체인저는 올해의 골, 올해의 세이브 등과 더불어 이피엘 사무국이 시즌을 마무리하며 시상하는 부문의 하나로 한 경기 양상을 가장 크게 바꾼 활약을 펼친 선수에게 주는데요. 손흥민은 지난해 구월 십팔일 레스터시티와의 리그 팔 라운드 홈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작성해 후보로 뽑혔습니다. 손흥민은 엘링 홀란, 리야드 마레즈, 로드리고 벤탄쿠르 등과 수상을 다투게 되는데요. 수상자는 한국 시간 삼 일 오전 두 시까지 웹사이트에서 진행되는 팬들의 투표로 결정됩니다. 동학농민혁명 백이십구 주년을 맞아 공주에서 뜻깊은 행사가 펼쳐집니다. 근현대미술관 담다는 동학농민혁명 특별전 우금티 전투를 기억하며를 오는 칠월 삼십일일까지 공주시 금흥동 소재 삼부르네상스 모델하우스에서 개최하는데요. 이번 전시회에는 강금복, 노희웅 작가 등 유명 미술가들이 참여해 동학농민혁명 관련 회화와 판화 등 구십여 점의 작품을 선보입니다. 매서운 눈매의 전봉준 장군을 표현한 최연 작가의 녹두장군 그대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와 싸움에 나서는 아들의 허리춤을 묶어주는 모자를 그린 전정호 작가의 새순 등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이 밖에도 갑오년 긴박했던 혁명의 순간을 담은 동양화 목판화, 수묵추상화 등 다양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양일보티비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